딱 주면 안 되는데.
진짜 갑진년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천고 가족분들, 청마인들 백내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사령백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 용호야.
약간만 쉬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이번 순서는 의장 인사말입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일찍 나와주신 선배님 그리고 동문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회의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동회칙 제10조에 의거하여 총동문회는 지난 2023년 12월 15일 임원인사회에서 2024년도 차기 회장으로 27회 공범석 동문을 추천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석 동문을 차기 동문회장으로 선출하고자 합니다. 이에 찬성하시 동의와 제청 그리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합니다. 예청합니다.
이의 없으시죠? 네. 그럼 만장일치로 2024년도 천안고등학교 총동문회장으로 제27회 공범석 동문을 회장으로 선출했음을 선언합니다.
먼저 22대 총동창회장으로 선출된 27회 졸업생 공범석입니다. 인사 올립니다.
짧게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전임 21대 이기춘 회장님께서 열심히 닦아놓은 우리 동문회 그 포장을 확실하게 잘 깔아놓으셨는데 저도 22대에도 이 활주를 통해서 천고 청마가 비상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발로 뛰고 각 동문 기수와 후배님들, 선배님들, 동아리 열심히 찾아가서 우리 동문의 단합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하여튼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연간 사업을 착실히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내주신 오늘 참가비나 후원금 외에도 사업 계획에 포함된 각 기수, 동아리, 지역 청마위 등의 연회비나 체육대회 찬조가 꼭 필요한 사항입니다. 우리 동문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 2024년 정기총회를 마치겠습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천안고등학교 28회고요. 수석 부의장 이종범입니다. 지금부터 천안고등학교 24년도 총동문회 이취임식 참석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임성순 1회 선배님을 모시겠습니다. 10회 이성철 선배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신석 모교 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학의 명문 천안고등학교를 만들고 계신 이견하 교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경용 교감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24회 박종덕 천안교육지원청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7회 김정태 개광중학교 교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3회 이학원 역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13회 장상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3회 윤달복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4회 도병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5회 홍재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3회 양경보 충청남도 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9회 강성기 천안시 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33회 김성태 충청남도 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27회 박승원 재경 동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7회 구금성 예산 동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9회 남방현 강진 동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28회가 올해 40주년이 됩니다. 박영규 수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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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up.
우리가 마주한 아픈 현실입니다. 어려운 현실 아래 보다 많은 동문들의 참여를 이끌어 가야 합니다. 동문의 자긍심을 높여 나가야 합니다. 동문 간의 연대의식을 견고하게 구축하는 것이 총동문회의 큰 사명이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22대 총동문회 집행부는 올해부터 27회, 28회, 29회가 임원단의 주축을 형성하였습니다. 우리 28회님 한번 일어나 주세요. 28회 후배님들, 그 다음 29회 후배님들 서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수석 부의장 기수가 28회고 사무총장 기수가 29회입니다. 우리 수석 부의장님 도와줄 거죠? 28회님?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29회 후배님들 사무총장 많이 도와주실 거죠? 네. 28회부터 34회까지 부회장단을 구성하였습니다. 수석 부의장님, 이종모 의장님, 저기 하시고 31회 김상진 부의장님, 정충희 32회 부의장님, 서울서 내려오시느라 아직 못 참석을 못하셨나 보네요. 윤정현 또 33회 부의장님, 네, 34회 임원희 부회장님 계십니까? 네, 하여튼 이렇게 부회장님들이 각 기수 회장단들과 유기적인 협력으로 동문들과의 그 선대에 있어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문회와 각 지역 기수 동아리 활동이나 모임에 회장단이 적극 참여하여 보다 촘촘하게 연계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재경 박승원 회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산 구금선 회장님 감사합니다. 당진의 남박현 회장님, 남박현 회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서대의 동문회 활동에 모범적이고 적극적인 역할을 해오신 모범 동문에 대한 발굴 시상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동아리 활동 다양화도 적극 모색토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영철 산악회장님, 김수열 당구회장님, 적극적으로 이렇게 활동 부탁드립니다. 통하여 총동이 우리 천고인과 청마인 모두가 참여하는 한 단계 도양된 동문 구심체가 되어 더 큰 희망을 주는 동문회가 되도록 발로 뛰는 노력을 발진 더하겠습니다. 또한 충청지역 지역사회에서 이웃 학교 동문들과 협력을 위한 지역사회 발전에도 적극 참여하여 충청 최고 명문사 동문회로서 천안 지역사회의 기대와 열망에 부응하는 열린 동문회를 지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연합회장님, 우리 강영 회장님, 우리 전희근 사무총장님, 중앙고 우리 정도희 회장님, 우리 북일고 이창환 회장님, 우리 제일고 황인용 회장님, 그 다음에 천안상고 박정수 회장님, 하여튼 저희들과 같이 협력해서 우리 천안 지역사회를 좀 같이 이렇게 이끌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22대의 총동문회가 열심히 일해 나갈 수 있도록 2만 3천여 동문님께 사랑과 애정을 듬뿍 담아주시고 적극적 지지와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올해 22회 동문회 구호로 천고 청마여 뛰자, 뛰자 더 멀리, 날자 더 높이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하여튼 영광스러운 천안고 22대 총동문회장의 중책을 맡겨주신 동문 선후배님 감사드리고 동문 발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갑진년 새해 뜻하시는 바 모든 일 이루시고 행복 건강이 늘 함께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천안고 제21대 동문회장 이기춘. 이분은 모교와 동문에 대한 남다른 사랑과 열정으로 뛰어난 리더십과 봉사정신을 발휘하여 제21대 총동문회를 이끌어 동문 발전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 감사패 받으신 두 분과 김건석 회장님께서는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한기신 동문님과 구금성 동문님께서 대한 감사표 증정하겠습니다. 한기신, 구금성 동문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취임식에 초청해 주신 회장단에게 감사합니다. 1회 졸업생 임성순입니다. 21대 이기춘 회장님께서 너무 많이 애를 쓰셔서 우리 동문회는 더욱 빛났습니다. 앞으로 22대 회장님께서도 전임 회장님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 동문이 더 빛날 수 있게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천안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그리고 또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내빈 귀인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천안고등학교 교장 이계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 이취임식 자리에서 보셨겠지만 그 국민의례, 이 학교 동문회에서의 국민의례가 거의 국가 행사 때 이루어지는 그런 격식을 갖추고 있는 걸 보셨을 겁니다. 아주 전통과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국민의례를 통해서 시작을 열지 않았나 싶고요. 우리 그 천안고등학교는 지난 그 1954년 2월 19일 날 개교를 했기 때문에 오늘로써 만 70일 하고 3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와 전통이 그만큼 깊고요. 아까 얘기하셨던 이사장님이 얘기하셨던 우리 서강벽 이사장님께서 그 전쟁의 폐허로 1953년도 아까 임성순 우리 그 동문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 그 휴전이 7월 달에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모든 건물들이 다 그 쓰러져 있는 그 폐허의 현장에서 희망을 가지시고 희망의 싹을 뿌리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계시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954년은 갑오년입니다. 푸른 말의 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청마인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바로 학교의 태생이 청마인 것이고 또 앞으로도 영원히 청마일 것이며 계속적으로 우리 모두가 다 청마 청마를 우리 또 학교의 상징으로서 계속 이어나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작년에 발로 뛰자, 뛰는 청마를 외치었는데 올해 이제 더 멀리 뛰고 더 높이 뛰기 위해서 우리 공범석 회장님 축하드리고요. 오늘 일일이 모든 분들을 이렇게 다 그 이름을 불러가시면서 이렇게 축하 자리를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로 올해 또 기대되고 또 많은 또 우리 천안고등학교의 발전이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서니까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벌써 금년도로 2024년 갑진년이라고 하는데 잘 아시다시피 갑진년은 아주 푸른 용인가 아주 기백이 넘치는 그런 용이라고 돌아가는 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4회 졸업생입니다. 천안교육지원청 교육장 박종덕입니다. 아마 저를 이 자리에 세운 건 천안고등학교를 어떻게 발전시킬 거냐를 아마 다짐하라고 저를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공범석 회장님 취임 축하드리고요. 저희들 김철 교육감님 오늘 우즈벡에 계세요. 그래서 제가 대신 올라왔고요. 우리 교육청에서는 학교 발전을 위해서 또 교육환경 개선이나 여러 가지 지원을 하는 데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동문으로서 한 마음 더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천안고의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힘찬 청마, 뭉치자 천고, 모교와 동문회의 발전과 명예를 위하여 총동문회와 함께 열린 마음과 청마의 기상으로 무한한 도전과 전진을 하겠습니다.
케이크를 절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